오늘은 정서장애 증후군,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19년 11월부터 발생하기 시작한 중국 우한 폐렴이 급속하게 온 세계로 확산되면서 팬데믹 감염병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지금도 Long COVID 증후군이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Long COVID가 뭐냐? 바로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폐렴 증세가 만성 감기처럼 됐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성 감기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코로나19 지금도 계속됩니다. 이와 같이 팬데믹을 보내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받고 정서장애 증후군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정신장애, 정서장애 증후군이 왜 발생하느냐? 팬데믹과 같은 이런 큰 질병이나 또는 사회 이념과 사상의 혼돈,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것이 정서장애 증후군인데, 심한 스트레스, 우울증, 외로움, 소외감, 분노, 두려움, 공황장애 등으로 정서가 불안정해집니다. 그러므로 이 정서적인 이 불안정과 이 혼란 증세가 나타나서 나중에는 사회 병리 현상으로까지 확산되는 것, 이것이 바로 정서장애 증후군입니다. 사람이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서입니다. 우리 인간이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살아가는데 모든 사람들이 희로애락을 같이 느끼면은 건강한 사회입니다. 그러나 그 사회 안에 희로애락에 대한 반응이 틀린다든지 맞지 않는다든지 심지어는 정반대 현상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무관심하고 무감각한 현상들이 나타날 때에 이것을 정서장애 증후군이라 합니다. 우리 예수님 당시에도 정서장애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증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장터 아이들의 비유를 말씀했습니다. 장터에 앉아있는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세대가 마치 이와 같다고 예수님께서 비유하십니다. 누가복음 7장 31절과 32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피리를 불면 춤을 춰야 이게 장단이 맞는 거예요. 또 곡을 하면은 함께 울어야 이것이 바로 같은 동질성과 감정을 함께 가지는 그와 같은 사회를 이룰 수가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 당시에 유태인들을 바라볼 때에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아니하고 곡해도 울지 않는 무리들이 있다는 것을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그 말씀은 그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 종교에 열심이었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사들, 서기관 이런 사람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바로 그때 그 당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 바로 그 사람들, 서로가 맞지 않는 그 사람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정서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정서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들, 그 대표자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율법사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비난하고 욕하는 것이 전문입니다. 누가복음 7장 33절에 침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큰 선지자입니다. 그가 회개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하라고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 자신은 금욕 생활을 합니다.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떡도 먹지 아니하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좋은 옷을 입지 아니하고 낙타 가죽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서 걸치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와 같은 선지자를 귀신 들렸다고 막 희롱을 하고 욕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많은 사람을 위해서 선한 뜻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선지자를 세웠지만 그걸 저버린 사람들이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7장 29절과 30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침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바리새인들, 율법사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보낸 메시지가 바로 세례 요한의 메시지인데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하고는 정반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에 대해서 마음을 열지를 않습니다. 욕합니다. 귀신 들렸다고 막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심지어 예수님까지 욕했습니다. 누가복음 7장 34절 말씀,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예수님도 욕했습니다. 침례 요한은 금욕주의 생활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평범한 생활을 하셨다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천대받고 사회적으로 낮은 자리에 있는 세리와 바로 그 창기들, 이런 사람들하고도 예수님은 함께 식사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회개시키고자 했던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 사람들은 세리와 친구하는 사람, 먹기를 좋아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그러한 아주 이상한 사람으로 말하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막 쫓아내고 하니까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 쫓아낸다고 그 예수님을 마치 귀신의 왕하고 친구가 된 것처럼 비난했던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이요, 율법사들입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하다가 나중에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범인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도 욕하고 하나님이 보낸 구세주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여버린 사람들이 하나님과 정서가 맞지 않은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자기들의 종교 세계를 만들었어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가 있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의식이 있습니다. 거기에 꽉 잡혀가지고 자기들이 만든 그 틀 안에 안 들어오면 다 이단이고 다 그거는 미쳤고 그건 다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정서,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는, 정서가 맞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립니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뜻, 그게 복음 아닙니까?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코자 하시는 구원의 메시지가 복음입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거절할 뿐만 아니라 비웃고 욕하고 그 복음을 불태우고 교회를 파괴하고 예배당을 헐어버리고 십자가를 불태웁니다. 주의 종을 막 죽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과 정서가 맞지 않는 사람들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와 같은 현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그 말씀을 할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과 정서가 맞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 이 사회에서도 도움이 안 되는 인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어떻게 현실화가 되느냐? 정의사회와 정서가 맞지 않은 사람들이 돼버리고 맙니다. 정의사회와 정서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이 대한민국 사회는 자유, 민주, 인권, 법치, 복지, 그리고 사유재산까지 보장하는 시장경제체제를 강조하는 정의사회입니다. 공정사회입니다. 누구에게나 균등하게 기회를 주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을 존중해주는 정의 공정사회가 대한민국 사회예요. 인정하십니까? 이와 같은 대한민국 사회를 살면서 이 사회 정의, 정의사회하고 맞지를 않습니다. 맞지를 않아요. 정서가 맞지를 않아요. 헌법 가치가 존중돼야 하는 이 정의사회 대한민국을 살면서 선한 것을 악하다 하고 악한 것을 선하다 하고 아주 양아치 같은 범죄자들을 금배지를 달아주지 않나, 불의와 불법을 자행하는 고급 관리 공무원들을 보고도 분노할 줄 모르는 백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한민국이 얼마나 성공했는가, 그것에 대하여 자부심과 자랑하는 마음은 없고 이 대한민국이 망하기를 비는 사람들, 대통령이 해외 순방 갔다가 돌아올 때 비행기가 떨어져서 죽으면 좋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직자도 있다 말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의 이 정서가 정의사회 대한민국하고 맞지 않습니다. 영장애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성공을 보고도 자부심이 없습니다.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가 대한민국이었다. 지금 이 대한민국은 앞으로 조선민주주의가 돼야 된다고 주장하는 정치인들이 지금 국회 안에 수두룩합니다. 그러므로 정의사회와 정서가 맞지 않는 사람들이 오늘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지를 모릅니다. 어떻게 하다가 정서장애 증후군에 속한 사람들이 많은 나라가 되어버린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저는 주의 종으로서 예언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정서가 맞지 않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회개시키고 돌이키게 못하면은 대한민국은 큰 화를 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과 정서가 맞는 사람들이 돼야만 됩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하고 정서가 맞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의 정서가 무엇이냐? 정서라고 하는 것은 느낌입니다. 생각입니다. 마음의 방향입니다. 그러므로 희로애락에 대한 반응이 바로 정서인 것입니다. 기쁠 때는 기뻐하고, 분노할 때는 막 분노하고, 사랑할 때는 뜨겁게 사랑하고, 즐거울 때는 막 즐거워하는 희로애락, 여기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 바로 정상적인 정서인데, 우리 예수님께도 희로애락이 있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하고 정서가 맞으려면 예수님이 기뻐할 때 나도 기뻐하고, 예수님이 분노하는 것 나도 분노하고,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것 나도 본받아 사랑하고, 예수님이 즐거울 때에 나도 함께 즐거워하고, 예수님이 탄식하고 우시면 나도 함께 울 줄 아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 정서가 맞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정서장애 증후군이 아니라 건강한 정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 말이죠. 첫째로 예수님의 기쁨을 보십시다. 예수님은 어떠한 경우에 기뻐하셨는가? 누가복음 10장 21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그랬어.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뻐하십니다. 왜 기뻐하셨느냐? 70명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도하러 가가지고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굴복시키고 병을 고치고 그렇게 돌아와서 예수님한테 보고를 합니다. 선생님, 주의 이름 내놓으니까 귀신들도 항복을 하네요. 이렇게 귀신 쫓아낸 것을 막 예수님 앞에 와서 자랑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귀신 쫓아낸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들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된 것 때문에 기뻐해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함께 기뻐합니다. 그 제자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돼가지고 나가서 귀신 쫓아내고 전도하는 거 예수님이 기뻐하신 것이죠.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들한테는 하나님 나라를 비밀로 감춰두시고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기적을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알게 해 주신다 이 말이죠. 우리 예수님은 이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전도하는 걸 기뻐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 나라에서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나는 회개할 것이 없다고 하는 자칭 의인 99보다도 나는 참 회개할 것이 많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한 사람 회개하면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전도하는 걸 기뻐하시고 영혼 구원받는 걸 기뻐하시고 죄인이 회개하는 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기쁨을 알아야 되겠다. 그걸 보고 기뻐해야 되겠다. 여러분, 무엇을 기뻐하고 싶어 하십니까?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싶으십니까? 로또 당첨돼 가지고 기뻐하고 싶으십니까? 로또 당첨되면 기쁘긴 하지만 그 로또 당첨되는 사람이 정말 희귀하지 않습니까? 언제나 누구든지 어디서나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기쁨을 나도 함께 기뻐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분노입니다. 예수님은 착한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렇다고 악한 분도 아니고 우리 예수님은 인격자이십니다. 기쁠 때는 기뻐하시고 분노할 때는 막 화를 내신 예수님. 예수님 분노하신 것처럼 우리도 분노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 분노하셨느냐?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46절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대제사장들이 사람들을 사서 너는 돈 바꾸는 일을 해라. 너는 소 파는 일을 해라. 너는 비둘기 파는 일을 해라. 너는 양과 염소 파는 일을 해라. 이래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막 장사꾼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그 모든 수입을 다 자기들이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쬐끔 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우리 예수님이 그걸 그냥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화를 내십니다. 채찍을 만들어서 막 짐승을 쫓아내고 상을 막 뒤엎어버렸어요. 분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때로는 뒤엎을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저 그냥 착하기만 한 것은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악을 볼 때, 불의를 볼 때 분노할 줄 알고 뒤집을 줄도 아는 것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보고 꾸짖었습니다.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과 속이 다르다. 위선자들이다. 너희들은 지옥의 자식들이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들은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이거 얼마나 무서운 진노입니까? 예수님은 그와 같이 분노하시는 그런 정서를 가지신 예수님이시다. 그거 우리가 닮아야 됩니다. 내 주변에서 악이 막 횡횡하는 걸 보고도 가만히 부처님처럼 돌부처럼 앉아가 눈만 지그시 감고 있으면 그게 정상적인 종교생활이고 신앙생활이냐? 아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사랑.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했느냐? 십자가에 못 박혀 나 대신 죽기까지 사랑한 것이 예수의 사랑이에요. 너희들도 서로 사랑해라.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습니다. 믿어지십니까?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해야죠. 네 번째, 예수의 즐거움. 예수님의 쾌락이 무엇이냐? 우리 예수님의 쾌락은 기쁨 좋아하고 사는 쾌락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즐거움은 돌아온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즐거움이라. 누가복음 15장 24절에서 24절을 먼저 읽어봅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탕자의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 때문에 잃어버렸다가 찾은 아들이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온 아들이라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즐거움이었어요. 아버지의 낙이었다는 거예요. 진정한 쾌락입니다. 누가복음 15장 32절 읽습니다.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잔치를 열었습니다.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온 동네 사람 초청해서 막 잔치를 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아버지였어요. 큰아들이 일터에서 일하고 돌아오다가 자기 집에서 울려 나오는 풍악 소리를 듣고 이게 웬일이냐? 우리 집은 마치 초상집처럼 항상 우울한 집인데 어떻게 우리 집에서 이렇게 풍악 소리가 울리느냐 했더니 주막집 주인이 말하기를, 도련님, 작은 도련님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주인 어른이 기뻐가지고 지금 잔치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말자 이 큰아들은 얼굴색이 새파랗게 변하면서 아버지를 째려보기를 시작합니다. 나는 탕자도 아닌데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잡아주시더니 못된 녀석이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풍악을 울려. 아버지가 지금 이게 동계 아니야? 그래서 집에 들어가기를 싫어했다 그랬어요. 주막집에 퍼질고 앉아가지고 그냥 참 이슬만 막 냅다 마시면서, 아는 사람만 이해하십시오. 안 들어갑니다. 아버지가 기다리다가 큰아들이 안 들어오니까 왜 큰애는 안 오느냐 했더니 주막에 퍼질고 앉았습니다. 그래서 쫓아나가 봤더니 술이 거나하게 올라와가지고 아버지 이러깁니까? 나는 아버지 속 썩인 적이 없는데 염소 새끼도 안 잡아주시더니 저 못된 자식이 들어오니까 송아지를 잡아줘요? 이럴 수 있습니까? 아버지한테 막 대들었습니다. 그럴 때 대답하신 아버지 대답이 오늘 읽은 이 32절이요. 야야야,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얻었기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게 마땅하지 않느냐요. 아버지는 마땅하게 즐거워하는데 큰아들은 그냥 불평이 많어. 아버지하고 마음이 안 맞아. 아버지하고 정서가 안 맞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큰아들처럼 속썩인 적이 없는 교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와 마음이 맞지 않고 정서가 안 맞으면 그 불효막심한 자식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과 정서가 맞아야만 됩니다. 예수님의 희로애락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아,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뭐 나도 기뻐하고, 아, 예수님께서 지금 분노하고 계시겠구나, 나도 분노하고, 예수님이 참 사랑을 베풀고 계시구나, 나도 사랑하고, 예수님이 참 즐거워하시겠구나, 나도 즐거워하고, 예수님께서 통곡하고 울고 계시다고 느끼면 나도 통곡하고 예수님 곁에서 울어야 이 사람이 정서적으로 예수님과 맞는 사람이래요. 예수님은 통곡하고 우는데 곁에서 니나노, 그게 하나님하고 정서가 안 맞는 사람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님과 정서가 맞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즐거워할 줄 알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줄 아는 정서가 살아있고 정서가 건강하고 정서가 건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다 장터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울어도 함께 울지 못하는 이 정서 장애 증후군에 오늘 우리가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피리 소리, 하나님의 피리 소리를 듣는 영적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천사의 찬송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사들은 무엇을 찬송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그 독생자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에 대하여 피리를 불고 찬송한, 오늘 우리도 그와 같은 피리 소리를 듣고 예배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심히 통곡하고 우셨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들은 이 시대를 향하여 울고 계신 주님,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울고 계시고 걱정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예수님과 함께 울고 걱정할 줄 알아야 그 정서가 살아있는 사람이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예수님의 장터 아이들의 비유를 읽었습니다. 피리 소리를 들어도 춤추지 않고 울어도 울지 않는 이 아이들처럼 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참된 피리 소리 듣고 춤출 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곡할 때에 함께 울 줄 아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 계시면 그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셔서 이 기도를 함께 하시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정서가 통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이 기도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